대한민국 교육 일 번지 강남. 최근 과열되는 아파트 청약 경쟁에 청약통장 없이도 지원할 수 있는 고급 주거시설 공급이 활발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강남구는 칠십 년대부터 본격화된 강남 개발과 함께 성장을 이어왔습니다. 개발 초기 수요를 끌어올리기 위한 방책으로 기존 강북 지역에 있었던 휘문고, 경기고 등의 주요 명문고들을 강남 한복판에 이전시켰습니다. 이는 강남구가 대한민국 교육의 중심으로 성장하게 된 계기가 됐으며 현재 강남은 강남 팔 학군, 강남 학원가 등 최고의 교육 환경으로 대표되는 지역으로 성장했습니다. 주택은 개발 초기 대규모 아파트 공급과 이후 연안이 도래한 단지의 재건축 등이 주를 이루었다면 최근에는 적은 세대수의 하이엔드 주거시설 공급이 활발한 모습입니다. 영동대로, 도산대로를 따라 줄지어 들어선 주거라인이 삼성, 대치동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강남 학원가의 중심, 대치사거리의 고급 주거단지 공급이 시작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도시형 생활주택과 오피스텔로 구성된 단지는 해외 유명 브랜드의 가전 및 가구를 적용해 차별화된 내부 설계를 도입했습니다. 아울러 세대 전용 창고를 비롯한 컨시어지 서비스, 발레파킹 등 호텔을 방불케 하는 주거 서비스도 선보입니다.
휘문고등학교를 비롯해서 뭐 명문 학군은 이미 대치동은 인정을 받았고요. 대한민국에서 이제 제일 많은 학원들이 모여있는 대치사거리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호선 삼성역과 선릉역, 수인분당선 한티역이 도보거리에 위치해 지하철을 통한 서울 및 수도권 이동도 용이합니다. 차량으로는 삼성로, 역삼로 등을 통해 올림픽대로, 동부간선도로 등 주요 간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울국제교류복합지구 내에 지금 삼성역 복합환승센터라든가 그 현대 지비씨, 최근에 그 잠실 스포츠 마이스 그 복합지구에 대치동에 위치한 가장 큰 미래적으로 보면은 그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울 부동산의 정점을 매번 갈아치우던 강남이 새로운 변화와 함께 또 한 번 발돋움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업무와 교육, 생활의 중심으로 자리한 강남에서 이번 단지가 새로운 흥행 기록을 써내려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팍스경제TV 이정헌입니다.